자, 연습문제 B단계 십구 번. 수열이 있는데 어, 일단 에스엔이 주어져 있네. 십구 번 문제. 자, 에스엔이 n제곱 플러스 육 엔 빼기 일. 아, 등차 수열이네. 이 차식이니까 에이엔은. 근데 상수항 제로 아니지? 두 번째 항부터 등차 규칙이 나올 거라는 거. 아, 초항은 에스원으로 구해야 된다는 거 명심해야 되고. 자, 근데 에이원 더하기 에이포 더하기 에이칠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에이엔까지 해가지고 육, 사, 삼이 나와야 된다. n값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해봅시다. 자, 일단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에이엔을 구해봐야 돼. 지금 에이엔을. 그래서 에이엔을 구합시다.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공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엔에다가 요렇게 나올 겁니다. 됐지? 자, 이래 놓고 나서 이제 우리가 초항을 구할 건데, 초항은 에이원은 여기 일 넣어서 구하면 안 되겠죠. 여기 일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초항은 육이디. 자, 됐나? 이렇게. 이거 조심해라는 소리입니다. 됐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볼게. 이번에 볼게. 자, 에이포를 구합시다. 에이포를. 에이포를 구하면 어, 팔이니까 여기 대입하면 얼마 되노? 십삼이네. 어. 자, 그럼 에이칠도 구해볼까? 칠이 십사니까 십구네. 이렇게. 자, A에다가 그 다음이 십이 있겠지, 예를 들면. 그래서 십 넣으면 되니까 이십오일까, 얘가. 이해됐나? 이런 식으로 될 거라는 거지, 내 말은. 알겠지? 자, 그런데 이제 문제에서 에이원은 육이니까 육은 여기 있는 거 넘겨버려, 그냥. 그러면 이 문제가 뭐냐면 에이사 더하기 에이칠 더하기 에이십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에이엔까지인데, 여기 육 넘겨서 계산하면 육, 삼, 칠 요래 나오겠지. 알겠지? 자, 상황이 이렇다고. 십삼 더하기 십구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어디까지일 거야? 그래서 육, 삼, 칠이 나와야 된다, 이 얘기라고. 지금 말 자체는. 이해됐니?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냥 어떻게 풀지 생각을 해볼게. 초항을 어, 십삼으로 잡고, 자, 그리고 공차를 우리는 육으로 잡을 수 있겠지.
자, 그래가지고 등차수열 합 공식을 씁시다. 지금 쓰는데 봐봐. 여기를 내가 이렇게 적을까? A에 자, N 적지 말고 우리 봐봐. 음, 항의 넘버가 사, 칠, 십 이래 돼 있다 얘가. 됐어? 그러면 얘 넘버 자체도 등차수열이지. 그러면 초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에 d 이렇게 적으면 될까 얘가. 그러면 삼 엔에다가 플러스 일 요래 나오거든. 이해됐니? 다시 말해서 여기 아 n 표현이 별로 안 좋거든. 봐봐. n 표현 별로 안 좋거든. 삼 케이 플러스 일이라고 둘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내가 n을 지우고 넘버를 삼 케이 플러스 일로 적자고. 이렇게. 이해됐나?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k에 봐봐. k에 일 넣어봐. k에 일 넣어봐. 이거 나오지? 어, k에 이 넣으면 이거 나오지? 이 넘버 넘버. 작아서 안 보이나? k에 일 넣으면 사 나오지? k에 이 넣으면 칠 나오잖아. 이해됐니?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푸는데 이제 n, 이게 n번째라 하지 말고 삼 케이 플러스 일 번째로 보자 말이지, 내 말은. 어, 그런 식으로 풀어야지 좀 헷갈리는 게 덜 하지 않겠나 싶어. 자, 요런 식으로 일단은 n 대신에 삼 케이 플러스 일로 놓고 하자라는 거야.
저기서 K는 뭐라고
어, 내가 임의로 둔 거지, k는.
설명을 만약에 써야 된다면 뭐라 해야 돼요?
자연수.
아,
됐지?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둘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래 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씩 한번 풀어보자라는 건데. 자, 그러면 등차수열 합 공식 씁시다, 이제. 자, 이분의 항의 개수 요렇게 됐지. 곱하기 이 곱하기 초항. 자, 엔 마이너스 일 디, 엔 마이너스 일 디, 아, 삼 케이 플러스 일. n자리에 삼 케이 그리고 d 요렇게 적을까? 안 되나? 되나? 됐나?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육삼칠 나온다를 풀까? 이렇게. 자, 풉시다. 자, 이는 동시에 약분시킵시다. 십삼 되고 여기가 어, 삼이제 이렇게. 자, 그러면 삼 케이 플러스 일, 하나는 구 케이 플러스 십삼은 육삼칠 이렇게 나오겠네. 됐나? 자, 이런 거는 아 전개해서 풀지 말고 끼워 맞추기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느낌상. 요거 두 개 곱해서 어차피 자연수가 얘가 육칠삼 나오는 거 대략적으로. 됐지? 자, 예를 들면 대충 한 얼마 정도 넣어볼까? 한 한 십 정도 넣어볼까? 십.
이십오 제곱이 육백이십오 아니에요?
어. 어, 그렇지. 그러면 좀 편하겠지. 근데 그러기엔 얘도 어차피 좀 갭이 좀 나거든. 그래서 좀 그런 식으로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
아,
여기가 차이가 별로 안 나면 그렇게 추, 추론하면 좀 편한데, 여기 이제 곱하기 구에다 더하기 십삼이 있으니까 어.
네. 아,
한 십 정도 해볼까? 십. 그러면 넘치나?
너무 크지 않아요? 아니, 너무 크지 않아요?
아, 너무 크나? 어. 요래 되나? 어. 택도 없네. 어. 그러면 육 정도 할까? 육. 육 정도 해볼까? 육, 삼, 십팔, 십구. K가 육일 때지. 육, 구, 오십사에다가 십삼이면 육십칠이가 이렇게 했지. 너무 크지? 이것도. 어, 팍팍 줄여야 된다. 팍팍. 자, 사로 가자. 사. 사, 삼, 십이. 십삼 곱하기 사, 구, 삼십육에 십삼. 그러면 어, 사십구가 이렇게. 어, 요 정도 한번 해보면 될까? 삼, 구, 이십칠. 일의 자리도 왠지 맞고 지금. 됐지? 그럼 사십구, 십삼, 삼, 구, 이십칠, 삼, 사, 십이니까 사 될 거고, 구, 사제 칠 되고, 여기가 삼이고 육이고. 자, 확인했지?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육, 삼, 칠이 나오더라. 자, 따라서 K가 사잖아. 그래서 네 번째 거까지 합치는 게 아니고 내가 조심해야 돼. 근데 여기다 사를 넣어야 진짜. 그래서 내가 챙겨가는 거야. 헷갈린다 이거. 이게 사, 삼, 십이니까 십삼이지. 그러면 n은 십삼일 값이다. 알겠지? 요거 열세 개로 합치면 너 나온다고. 요거 열세 개 규칙 있는 거 합치면 그 얘기라는 거야. 됐나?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된다 라는 거. 하, 이게 십구 번 문제지. 오케이. 이게 왜 답이 안 적혀있노? 답 다른데? 뭐지? 내 산수 틀렸나? 십 다시 십구 번. 어, 틀렸는데? 사십인데? 뭐지? 왜 틀렸지?
어, 저게 곱셈이 맞지 않아요? 답이 사십이에요?
응.
저 n을 다시 저 n K로 십이 넣으면 사십 나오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그렇게 나오는 거 나오는데 그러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맞잖아. 어, 내가 뭐 잘못했지 내가? 아, 아, 이게 틀리네 이거. 아, 이거 이거 K로 적어야 된다. N 자리에 이걸 넣는 게 아니고 K로 적어야지 이거. 이걸로 내가 지금 K 번째를 해야 할 거다 이거. 여기서 틀렸네. 아, 씨. 개고생했네. 그러니까 이분의 n의 이 곱하기 초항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d, 이걸 바로 써야지 이거를. 지금 이게 얼마고? 육, 삼, 칠이지. 이거 풀었어야 돼 이거. 어. 내가 이제 n을 삼 케이 플러스 일로 만들, 만들었다 이거. 그러면 이제 여기는 k개 있는 거다 이거. k개 개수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K, 항의 개수가 k개 있는 거니까 k를 그대로 써야지 이거는. 그렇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십삼 되고 여기가 삼이가. 이렇게. 그럼 k에 삼 케이에다가 얼마고? 플러스 십이가 됐지. 요래 돼야 되겠지. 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이것도 끼워 맞추는 게 낫지 그냥. 어, 굳이 전개하지 말고. 얼마쯤 해볼까? 십 정도 하면 십 곱하기, 그러니까 k가 만약에 십이라고 하면 십 곱하기 사십이가 됐지? 그럼 사백이지. 더 키워야 되겠지. 어, 십삼이겠지. 아마 아까 그 십삼이 그 십삼일 거거든. 그죠? 십삼 곱하기 어, 사십구가 됐지. 이렇게 삼, 구, 이십칠이니까 느낌 오지? 곱해보면 되겠지. 삼, 구, 이십칠, 삼, 사, 십이 되고 사십구니까 맞지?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됐나 여기까지? 자, 이게 육삼칠이더라. 알겠나? 이렇게. 자, 따라서 K가 얼마일 때? 십삼일 때다. 어. 그래서 이거 열세 개 더하면 나온다라는 거지, 내 말. 그러면 그렇게 되는 n값은 여기 십삼을 넣어야지. 그래서 n값은 사십일 때지. 요렇게 된다는 거야. 됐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됐지? 자, 풀이 다 끝났지 그러면? 어, 그러면 십일 단원 등비수열 진도 나가면 되지 이제. 진도 나갑시다.